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레노버 요가 슬림 칠 에이아이 라이젠으로 더욱 강력해진 성능, 일 테라바이트 SSD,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하세요. 세련된 Tidal Teal 색상의 윈도우 일레븐 Home 탑재. 지금 바로 백육십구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레노버 ideaPad Slim 일 노트북은 사십팔만 구천 원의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라이젠 삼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램으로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하며 CloudGrey 색상이 세련된 느낌을 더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레노버 이천이십사 아이디어패드 SLIM 쓰리 노트북을 만나보세요. 라이젠 오 프로세서와 넉넉한 십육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오 이천이십이 년형 노트북으로 당신의 생산성을 높여보세요. 코어 아이 파이브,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세련된 CloudGrey 디자인이 돋보이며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이십 퍼센트 할인된 레노버 이공이사 틴북 십육 에이알피 지 세븐 노트북. 강력한 라이젠 칠 프로세서와 넉넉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쾌적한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. 세련된 아크틱그레이 디자인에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.